안녕하세요. 전국의 꼬마 빌딩을 찾아오는 꼬마빌딩 특공대입니다. 저는 오 년 전부터 건물을 짓기 시작했고 여덟 개의 건물을 지어봤습니다. 현재는 월 오백만 원의 수익을 내는 꼬마 빌딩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을 하세요. 구독을 하시면 꼬마빌딩 소식을 내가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기도 평택에 있는 원룸 건물입니다. 이 원룸 건물의 외부 마감 자재는 석재로 시공하였습니다. 특히 하단부와 외벽 코너 부분을 가격이 비싼 탄브라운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난간대도 싸구려 스댕이 아닙니다. 주물인가요? 어쨌든 싸구려는 아닙니다. 도시가스관도 건물 뒤편으로 깔끔하게 올라간 모습입니다. 주차장도 아주 넓습니다. 세대수가 열여섯 대인데 주차 대수가 열여섯 대. 그래서 주차장이 널널한 모양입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옥상, 방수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두겁석이 많이 나오게 시공을 하였고 이 부분을 징크판으로 감싸서 누수 걱정 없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두겁석 시공을 아주 잘하신 거죠. 입구는 자동문이고 우편함과 택배 보관함이 있고요. 씨씨티비 모니터도 있습니다. 일 층으로 들어가면 엘리베이터와 일 층 상가, 후문, 화장실이 있고 출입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는 벽 부분은 전층을 모두 타일로 시공을 하였고 계단 손잡이와 창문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가 이렇게 공간이 넓습니다. 보여드리는 방은 일 점 오 룸입니다. 방은 따로 있고 방보다 큰 거실이 따로 있어요. 베란다도 따로 있습니다. 욕실, 싱크대, 옵션은 티비, 에어컨, 세탁기, 붙박이장, 전자레인지입니다. 대지면적 사백팔십구 제곱미터, 약 백사십칠 점 구 평, 연면적 사백팔십육 점 육칠 제곱미터, 약 백사십칠 점 이 평으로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지어졌고 일 층에 상가 한 개, 이 층, 삼 층 주택 여섯 개, 사 층 주택 네 개, 총 열한 세대이며 이천십팔 년 구월에 준공된 삼 년도 안 된 건물입니다. 매월 들어오는 수익은 관리비 포함 총 오백팔십칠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이억 삼천오백만 원이 들어있고 현재 대출금은 오억이 있습니다. 매매가에서 보증금과 대출금을 제외한 금액이 실투자 금액이 되겠습니다. 매매가가 십삼억이니까 보증금 이억 삼천오백만 원과 대출금 오억을 제외한 실투자금은 오억 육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대출금이 승계가 안 될 경우 실투자금은 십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튼튼하게 지어진 건물에서 안정된 수익을 원하시는 분은 문의 바랍니다. 돈 버는 꼬마 빌딩을 원하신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구독해주시면 꼬마 빌딩은 제가 찾겠습니다.